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까지 활발히 우리 영화계에서 활동했던 영화배우 윤정희 씨가 십구 일 프랑스 파리에서 별세를 했습니다. 향년 칠십구 세입니다. 알츠하이머 병으로 십 년간 고생을 하셨는데 파리에서 가족들을 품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사실 윤정희 씨가 부산 출생이라는 걸 아는 사람은 크게 없죠. 천구백사십사 년 부산에서 태어난 고인은 조선대 영문과 재학 중에 신인배우 오디션에서 천이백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뚫고 발탁돼가지고 육십칠 년도 영화 청춘극장으로 데뷔했습니다. 그 뒤 고, 고인은 천구백육십 년대 문희, 남정임과 함께 여배우 트로이카로, 트로이카 시대를 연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많은 작품들이 있고 많은 상을, 어, 받았습니다. 어, 이 윤정희 씨에 대한 무슨 추모의 글이 많고 또 여러 가지 뭐 회고하는 그런 글들이 신문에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최근에 이제 조선일보의 김광일 논설위원이 쓴 윤정희와 작별하며라는 그 만물상 칼럼입니다. 글을 좀 주의 깊게 보고 감명 깊게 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단순히 그냥 느낌을 쓴 게 아니고 자신이 특파원으로 부임하던 때 윤정희 씨를 만나서 그동안 교류를 하면서 느꼈던 감회를, 어, 일비를 슬픔을 쓴 글입니다. 제목은 윤정희와 작별하며입니다. 이 글을 <laughs> 제가 한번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할까 합니다. 제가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특파원으로 파리에 부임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다. 윤정희 씨가 만나자고 했다. 길모퉁이 카페였는데 자리에 앉자말자 한국서 온 주간지 한 부를 내밀었다. 선정적 기사로 가득 찬 잡지에는 특종 기사가 실려 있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톱스타였던 윤정희 씨가 사실은 권력자 사이에 딸을 낳았으며 도미니코 수녀회에 있다고 했다. 윤정희 씨는 한숨을 쉬며 어떻게 해야 좋겠느냐고 했다. 마치 가짜뉴스 대응, 가짜뉴스 대응팀장을 대하듯 물었다. 그래서 대답을 했다. 어설프게 맞서면 후속 기사만 커집니다. <laughs> 그 뒤로 친해져 자주 교유를 했다. 개선문 근처 살르 프레이엘에서 남편 백건우의 독주회가 열리는 밤이 떠오릅니다. 이미 대한민국의 레전드인 윤정희가 연주홀 입구에서 가랑비에 젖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은 채 젊은 유학생 관객들을 맞으며 허리 굽혀 절을 했다. 백 번도 더 했을 것이다.
객석에 앉은 윤정희는 박수가 끊이려 하면 더 크게 박수를 선도하면서 남편을 응원했다. 백건우가 지금 세계적 명성을 누리는 데는 분명히 그의 덕도 있다. 파리 남동부 뱅센의 부부가 살았다. 연주 여행이 없을 때 백건우는 집에서 피아노 연습만 했다. 동네 사람들이 귀호사를 한 값으로 현관에 꽃을 갖다 놓곤 했다. 그 집 저녁밥은 참 따뜻했다. 어제 윤정희 씨의 별세 소식에 한동안 말이 나오지 않았다. 이제 국민 여배우로서 별이 된 사람이지만 피아니스트의 아내이자 매니저였던 모습이 더 생각난다. 윤정희는 헌신적인 사람이었다. 천구백칠십칠 년 부부는 유고에서 북한에 납치될 뻔한 적이 있다. 끌려가기 직전 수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영국, 영, 미국 영사관의 도움을 청하면서 위험을 모면했다. 윤정희는 재벌 작가였던 다른 부부를 의심했다. 그들이 북한의 끄나풀 역할을 했다고 생각했다. 박근혜 정부 때 삼청동에 있는 한 스파게티 집에서 와인 한 잔을 곁들이자 윤정희는 유고에서 겪은 긴박한 순간을 영화처럼 회상했다. 피아니스트와 여배우 아내, 화가 부부, 북한 간첩 등을 영화로 만들어도 될 얘기였다. 파리 특파원들은 윤정희 백건우를 가장 모범적인 예술인 부부로 꼽았다. 둘 다 정상에 올랐고 영화를 떠난 적이 없다는 윤정희 말처럼 끝까지 현역이었다. 따뜻하고 겸손했다. 지난 몇 년 치매를 앓았고 남편과 친정 식구들이 불화를 겪었지만 프랑스 법정은 남편 손을 들어줬다. 윤정희의 마지막 영화 시의 끝부분에 이런 시가 흘러나온다. 이젠 작별을 할 시간. 머물고 가는 바람처럼 그림자처럼 오지도 않던 약속도 끝내 비밀이었던 사람도 고인의 명복을 빈다. 이상입니다.